안녕하세요. 전국템플입니다. 고요한 산중에 천년을 머문 사찰, 경기도 파주 보광사입니다. 신라 진성여왕 8년 도선국가가 창건한 유서 깊은 사찰이죠. 대한불교조계종 제25교구 봉성사의 말사입니다. 대웅보전은 1622년 중창된 목조 건물, 판벽에 그려진 19세기 벽화가 독특합니다. 특히 코끼리와 보현보살이 그려진 불화는 흔치 않은 그림으로 유명하죠. 보물 제89호 동종을 비롯해 다수의 불교 문화재가 보존되어 있어요. 목조보살입상, 영산회상도, 지장시왕도, 현왕도 등은 모두 경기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숙빈 최씨의 위패가 모셔져 있고 영조가 심은 향나무도 남아 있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남짓, 진입로도 짧아 접근성도 좋습니다. 천년의 숨결이 머무는 곳, 파주 보광사에서 마음의 평화를 느껴보세요. 전국템플, 다음 사찰에서 또 만나요.